오월이 아, 끝이 났습니다. 이정후에게 오월은 유난히 길었고 이 년 연속 오월은 최악이었습니다. 이정후는 오월에 이십칠 경기 출전해서 어울리지 않게 이 할 삼 푼 일 리의 타율을 기록했고 출루율조차도 삼 할이 되지 못했습니다. 최근 십이 경기로 볼 때는 이 할 팔 푼으로 타율이 나쁘지 않았지만 어쨌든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정규 시즌 육 개월 중에 두 달이 끝이 났고 이정후는 하루 쉬고 이제 홈 오라클 파크에서 샌디에이고와의 삼 연전에 출격을 하게 되었습니다. 샌디에이고, 지구 라이벌이고 이미 김하성의 소속팀이었기 때문에 뭐 팬들에게도 잘 알려진 팀입니다. 샌프란시스코는 샌디에이고전을 통해서 순위를 뒤바꿀 수 있는 찬스가 온 것이고 자칫 샌디에이고에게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다면 순위가 더 밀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승률은 굉장히 중요한데 샌프란시스코가 지구 삼 위가 되면서 와일드카드 순위에서도 사 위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성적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이정후는 가을 야구를 경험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샌디에이고와의 한 경기 차, 어, 이정후는 이 경기에서 이 번 타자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. 최근 멜빈 감독이 우투수일 때 밀고 있는 라인업인데 올스타 라이벌인 라모스가 일 번입니다. 이. 이정후는 유월에 반등하지 못하면 라모스에게 올스타도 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. 참고로 이정후는 어, 두 달 연속 부진한 경우는 칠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. 경기 전 이정후는 인터뷰를 했었는데 시즌을 치르다 보면 up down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. 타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다. 어느 타순으로 나가든 상황이 생기면 거기에 맞게 경기하려고 노력 중이다. 오월 팀 공격이 좋지 않았지만 투수들이 잘 던져줘서 선방한 것 같다. 야구에서 선수들끼리 하는 말이 달이 바뀌면 많은 것이 바뀐다는 말이 있는데 달이 바뀌었으니까 또 잘 쳐서 좋은 성적을 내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정후가 팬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네요. 이정후가 유월 첫 경기에 안타를 치고 팀도 승리한다면 어, 시작은 매우 좋은 거겠죠. 이정후가 상대할 샌디에이고 투수는 콜렉이란 투수인데 최대 구십오 마일 정도를 던지는 선수고 시즌 초반에는 매우 잘 던졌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는 매우 부진했던 투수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이정후의 좋은 타격도 기대해 볼 수 있었죠. 이정후는 워싱턴 내셔널스전에서 처음 이 번으로 나서서 삼 타수 이 안타 원볼넷 일 삼진 이 득점을 올렸고 당시 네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이었으며 여섯 경기 만에 멀티히트를 작성했습니다. 또한 두 경기 연속 삼 출루 경기를 펼친 바 있습니다. 이어서 마이애미전에서도 이 번으로 기용돼서 오 타수 이 안타 일 도루를 선보였습니다. 네 경기 만에 다시 멀티히트를 기록했고 두 경기 연속 도루에도 성공했습니다. 올 시즌 두 번으로 나간 두 경기에서 모두 멀티히트를 달성하면서 활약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선전을 노려볼 만했습니다. 이 경우에 부진을 지적하기 애매한 건 샌프란시스코 타자들 자체가 너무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.
샌프란시스코 타선은 지난 십사 경기에서 삼십 득점에 그쳤습니다. 계산 나오죠? 경기당 평균 두 점인 거예요. 네, 십이 년 만에 최저 득점이라고 합니다. 창단 역사상 가장 극심한 득점 가뭄이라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최다 득점이 뭐 기껏 사 점. 네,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. 진짜 응원 포기할 뻔했어요. 이정후는 거의 이틀을 쉬고 출전한 것 같습니다. 마이애미와의 마지막 경기는 쉬다가 마지막에 대주자로 잠시 나왔고 그 다음 날은 팀이 쉬었던 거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유월 첫 번째 경기가 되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홈 경기인 만큼 먼저 로건 웹이 마운드에 올랐고 지난 경기 일격을 당하면서 자책점이 올랐지만 홈에서는 뭐 메이저리그 최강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샌디에이고 타선도 부진하고 있는 만큼 승리에 대한 기대감이 오르게 되었습니다. 역시나 일 회 여덟 개의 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한 로건 웹. 네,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이 이내 반격을 하지 못했습니다. 이. 이정후는 어, 초구에 적극적으로 스윙하면서 좋은 컨디션과 각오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계속된 스윙으로 파울, 우익수, 어, 콜렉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육 구째 타격한 것이 어, 살짝 빗맞으면서 높이 떴고 좌익수 플라이볼로 아웃이 되었습니다. 유월 첫 번째 타석은 아쉬운 결과였습니다. 그리고 삼 회에도 이정후가 타석에 섰지만 일 회 때와는 다르게 공을 지켜보면서 더욱 신중하게 어, 접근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볼 카운트도 유리하게 올라갔습니다. 문제는 투볼 상황에서 콜렉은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. 하지만 이정후는 이 공을 그냥 지켜봅니다. 그만큼 뭐 여유가 있다는 거죠. 이번에도 안타를 치지 못했지만 일곱 개의 공을 더 던지게 하면서 한 투수의 공을 열세 개나 볼 수 있었습니다. 조금 아쉬운 건 샌프란시스코의 득점 주자가 있었는데 일 번 라모스가 병살타를 쳐버리면서 이닝이 종료되고 이정후는 주자가 나가 있을 때 더 좋은 타격을 하는데 타석에 오를 수 없었다는 게 아쉬웠습니다. 양팀은 투수전 양상이 되면서 샌프란시스코는 이번에도 여전히 한 점 내기도 버거워 보였습니다. 육 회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오른 이정후. 워, 이는 콜렉을 또 상대하게 되었습니다. 노아웃이었고 양팀 득점이 없었기 때문에 이정후의 출루는 워, 매우 중요했습니다. 그리고 삼 구째 이정후는 밀어쳤고 상대 수비의 시프트를 깨뜨리면서 유격수 쪽으로 공이 가게 되었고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. 워, 이정후의 활약은 어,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정후는 원아웃 상황에서 채프먼이 투 스트라이크 원볼로 불리했을 때 팀을 위해 도루를 시도하게 되었습니다. 샌디에이고 포수의 반응도 매우 빠르면서 이 루로 정확히 송구를 하면서 영 점 일 초의 순간으로 판가름이 날 상황. 어, 주심은 이정후의 아웃을 선언했습니다. 그러자 이정후는 어, 마치 이곳이 케이비오인 듯 어, 세이프 라고 하면서 비디오 판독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.
이정후는 매우 자신했습니다. 왜냐하면 태그가 안 됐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. 주심의 각도에 따라서 확인이 뭐 안 될 수도 있었죠. 네, 비디오 판독은 길어졌습니다. 자세히 보니까 이정후는 베이스에 손이 닿기 전에 먼저 공이 온 것을 확인하면서 태그를 피하려고 몸을 틀었습니다. 샌디에이고 수비수는 당연히 태그가 될 줄 알았던 건데 이정후가 어, 변화를 줄지는 어, 예상 못했던 거죠. 이정후는 가속력이 붙였다 보니까 피했지만 베이스를 넘어갈 수 있었던 상황인데 끈질기게 어, 손이 베이스를 넘어가자 발로 어떻게 해서든 베이스에 붙이려고 안간힘을 썼고 끝까지 버텨냈습니다. 그리고 최종 판독으로도 태그가 되지 않았고 마지막에 베이스에 발이 다 있었기 때문에 세이프로 인정이 되었습니다. 그 순간 팬들은 정후리 힘차게 응원해줬습니다. 하지만 채프먼은 이정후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했고 이어서 샌프란시스코의 본래 주포 엔카나시온이 부상 복귀로 대타로 나왔지만 유격수 땅볼이 나오면서 이닝이 종료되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어, 소개하기 좀 민망하지만 칠 회 이정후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 타석에 들어서게 됩니다. 투아웃, 주자는 만루, 어, 앞선 타자들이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바뀐 샌디에이고 불펜 투수는 백 마일을 던지는데 이정후가 아쉽게 삼진을 당하면서 기회를 무산시키고 말았습니다. 팬들이 목 놓아 이정후를 응원해줬지만 보답하지를 못했습니다. 그리고 구 회 말에 어, 투아웃에서 다섯 번째 타석이 올랐는데 어, 이 역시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어, 안타는 쳤지만 어, 이걸 기대했던 건 아닌데 오 타수 일 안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